고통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. 울산은 너무나 오랫동안에 한 진영의 권력하에서 세월을 보내왔죠. 정치 선배님들이 시작할 때는 다들 젊으셨어요. 열정이 있으셨어요. 젊고 열정이 있었을 때는 열심히 하셨겠죠. 이제 울산은 좀 더 젊어져야 희망이 있을 것 같아요. 꼭히 저희여야 한다 고집은 부리지 않겠습니다. 하지만 일할 수 있는 젊음과 열정이 있을 때 뭐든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희망을 가지려면은 이제는 울산을 좀 더 젊게 만들어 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울산 청년 김지운요, 아직은 젊습니다. 아직은 열정이 있고요. 그 열정 속에 제가 가져가는 성실도 있습니다. 울산 시민 여러분, 이제는 울산 청년 김지운입니다. 희망찬 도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믿고 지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